네, 안녕하세요. 오늘 17번째 연습 영상입니다. 그러니까 앞서서 이제 네 강씩 그래서 이제 비동사도 봤었고, 보통 우리가 보는 일반 동사 이런 것도 봤었고, 또 비동사 옛날 모습 봤었고, 일반 동사 옛날 모습 이렇게 봤었는데, 이제 마지막 네 강좌가 남았습니다. 기본 연습 단위에서. 그래서 오늘을 볼 건 뭐냐면, 오늘부터 이번 금요일까지 이렇게 이어지게 될 텐데, 요런 거 볼 겁니다. will 이렇게 되는데, 이것도 그냥 단순히 예전에 이제 문법책 이런 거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조동사다. 그래서 동사를 도와준다. 뭐 이런 식인데, 그냥 그런 것보다 will 그러면 어떤 때 쓰는 건지 한번 보고 느낌 보고 영상 보면서 같이 느낌 보고 상황 보고 입에 붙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하면 그냥 미래 시제에서 쓴다, 조동사다 이런 것보다도 그냥 생각 얘기할 때 씁니다. 그러니까 혹은 난 이럴 거야 라고 해서 자기 어떤 나의 뜻을 얘기할 때 쓰거나, 뜻도 결국은 머리에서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머릿속에서 나온 이런 생각들을 얘기할 때 그냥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때 붙여주는 건데, 이제 이걸 이제 어려운 말로 뭐 이제 조동사다, 미래 시제다 그러니까 좀 어려운데 사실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래서 모양은 딱 이렇게 갖춰집니다. 그래서 I will, you will, he will, she will 똑같아요. 그냥 다 이렇게 이렇게 돼요. They will, we will 이런 식으로 가는데, 이러다 보니까 그냥 연습하는 거는 되게 쉽고요. 요 뒤에 나오는 거 혹시 보면 예전에 문법 규칙 이럴 때 봤을 때 조동사 다음에 이제 일반 저기 원형이 나온다 이제 이렇게 봤었는데, 그거는 이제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생각을 얘기하다 보니까 일어난 것도 아니고 뭐 보통 때 어떤 뭐 예전에 있었던 일도 아니고 보통 때 일도 아니고 그냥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 생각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이 동작 자체도 원래 아무 때도 안 탄 그냥 원래 그 모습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런 것이 있을 수 있겠죠. 너 이렇게 뭐 어떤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래 나도 거기 가볼래. 나도 거기 가볼 거야. 그런단 말이에요. 거기 가볼 거야. 그럼 물론 이럴 때 이렇게 쓸 수도 있죠. I'll go there. I'll go there. 이렇게, 그렇죠? 나 그러면 이 사람이 내가 거기 가보겠다는 그런 나의 어떤 생각이나 나의 뜻 이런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죠? 그러면 이제 you 그럼 어떻게 될까요? You will go there. 그럼 이것도 누구의 뜻인가요? 그렇죠? 내가 생각 얘기한 거예요. She 그러면 she will go there. 이것도 내가 그냥 그 여자분이 갈 것 같다는 나의 생각을 얘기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얘기할 때 쓰는 게 I will이에요. They'll go there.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것도 단순히 조동사 다음에 뭐 저희 동사 원형이 나온다 뭐 이렇게만 보지 마시고, 그래서 이렇게 입에 한번 붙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됩니다. 나 갈 거야. 나 거기 갈 거야. 그러니까 I go there. 그러면 이제 그냥 보통 때 얘기하는 거잖아요. 나 거기 간다. 뭐 이런 얘기니까. 나 가겠어. 갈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I'll go there. 그럼 you 하면 you will go there. 이렇게 되는 거죠.
Will 그러지 않죠. You will 이러지 않고 you will go there 이런 식으로 갑니다. 자, she도 she'll go there 이렇게 되죠. Will go there, they'll go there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나게 됩니다. We will 그러지 말고 will, will 이렇게 they'll 이런 식으로 나오면 소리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나 여기 있어 이렇게 쓰죠. I'm here 이렇게 쓰는 것처럼. 그죠? 그래서 이런 비동사 자체도 간다는 동작보다도 그냥 나 거기 가서 있는다. 그래서 나도 거기 가 있을 거다. 거기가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서 여기다 be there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I'll be there. 그 마이클 잭슨 노래 있잖아요. Just call my name, I'll be there 이렇게 되는 것들. 그죠? 머라이어 캐리도 같이 불렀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I'll be there. 이거 뭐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I'm there 이렇게 하는 건데 그냥 I will be there. 나도 거기 가겠어. 가겠어. 그럴 때 I'll be there. 이렇게 또 한번 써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가오세요. 자, 그래서 I'll be there, I'll go there. 이렇게 둘 다 이렇게 한번 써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she도 she'll be there. 걔 거기 가 있을 거야. 걔도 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go there 이렇게 쓰기도 하고 be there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음? 자, 이거 마찬가지예요. 한번 입에 붙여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I부터 I'll go there 이렇게 You will go there. He will go there. 뒷부분에 강세 들어가죠? 그죠? 중요한 말이니까. 그럼 he, she 하면 어떻게 돼요? She will go there. 그죠? Will go there. They'll go there. 이렇게 해보고요. Be there도 입에 한번 붙여보죠. 이렇게. 자, I'll be there. 이렇게 되는 거죠. You'll be there. 뭐 he'll be there. She'll be there. 이런 식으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래서 요 다음에 이렇게 be there, 뭐 be fine 이런 것도 넣을 수 있겠죠. I'm fine 하는 거죠. I'll be fine. 괜찮을 거야. 이런 것도 넣어줄 수 있겠고. 그래서 go there, be there 이렇게 한번 입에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표현 하나 보고요. 하나 더 볼게요. 우리가 열심히 한다고 할 때 쓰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 열심히 한다. 이렇게. Work hard. 열심히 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단어가 있거든요. Hardworking. He's very hardworking. I'm a hardworking man. 뭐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I'm a hardworking man. 요런 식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사람일까요? 되게 성실하고 열심히 하고 하는 사람이 hardworking이에요. Hardworking man, 뭐 hardworking students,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따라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work이랑 hard는 잘 어울립니다. Work이랑 hard는 잘 어울려요. 그래서 이렇게 hardworking, I'll be 뭐 hardworking 이렇게 쓸 수도 있고 I'll work hard 이렇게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쓸 수도 있겠죠. I'll work harder. 그럼 뭘까요? 나 더 열심히 할래 이런 얘기입니다. I'll work harder 이렇게 더 열심히 할 거야 이런 식으로.
그죠? 그러면 you will work harder. 그럼 넌 더 열심히 할 것 같아. 이런 얘기 되는 거죠. 그죠? 그럼 she 하면 걔 더 열심히 할 것 같아. 그 여자분 she will work harder. 이렇게 되는 겁니다. He 하면 he will work harder. 됐죠? 그래서 이 work 자체도 그냥 단순히 일하다 그렇게만 보지 마시고 work hard. 이것이 만약에 학생이라면 I'll work harder. 뭘까요? 나 더 열심히 공부하겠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더 열심히 할 거야. 이렇게. 우리는 이제 공부하고 있으니까 이제 공부 더 열심히 할 거야 라고 할 때 study hard 이것만 떠올리지 말고 work hard 이렇게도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처럼 work hard, work harder 이렇게도 한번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럼 다른 거 한번 또 이어서 볼게요. 요 다음에 볼 게 뭐냐면 be there도 있으니까 집에 오는 것도 있을 수 있겠. 집에 오는 거. 집에 오면 be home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집에 온다, be home. I'm home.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I'm home. 이렇게 집에 들어가면서 I'm home 이런단 말이에요. I'm home. 나 왔어요 라고 할 때 그냥 쓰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처럼 be there 있는 것처럼 be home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안전하게 오면, 무사히 오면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 I'll be home safe. 안심시키는 거예요. I'll be home safe. 나 집에 무사히 잘 도착할 거야. 이런 식으로. 네. 그럼 you도 마찬가지로 You'll be home safe. 너 집에 잘 도착할 거야. 라는 나 생각을 얘기하는 거죠. He 하면 걔 집에 잘 도착할 겁니다. 무사히. He'll be home safe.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She'll be home safe. 이렇게. We 하면 우리 집에 무사히 잘 도착할 거야. 그러면 we'll be home safe. 이렇게 한번 넣어보고요. They도 마찬가지로 they'll be home safe. 이렇게 한번 넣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에요. 여기서도 I'm home이니까 이 I am 이런 거의 원래 모습은 be동사잖아요. 그래서 be home 이렇게 넣는 겁니다. 그건 이제 머리로 하는 거고요. 이제 입으로 이렇게 붙이면 그것만한 게 없죠. 그렇죠? 자, 하나 더 볼게요. 우리 깨끗하게 청소 한번 해봅시다. 청소할 때 어떻게 쓰나요? Clean the 뭐 house 이렇게 되면 clean the house. 집 청소하는 거죠. 그렇죠? Clean the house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I will clean the house. 그럼 이 사람 집을 청소할까요? 안 할까요? 일단 지금은 한다고 했습니다. 벌어진 일은 아니니까. I will clean the house. 이러면 집 청소할 거야. 이런 얘기입니다. 자, 표현 하나 더. 오늘 오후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씁니다. I will clean the house this afternoon. 그럼 오늘 오후에 뭐 집 청소할 거야. 그렇죠. 이런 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this morning, this afternoon, this evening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뭐 오늘 아침, 점심, 뭐 오늘 아침, 오후, 뭐 저녁 이럴 때 쓸 수 있습니다. 됐죠? 자, 그럼 이런 거 표현 한번 더 넣어서 해볼까요? 그 여자분 집 청소할 겁니다. She will clean the house this afternoon. 이렇게 되는 거죠. She will clean the house this afternoon. She will clean the house this afternoon. 이렇게 툭 나올 수 있게 연습해보면 좋겠어요. 자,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도 우리가 집 청소할 거예요. We will clean the house this afternoon. 이렇게 한번 넣어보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표현 하나 한번 보면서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나 거기 갈 거야. I will go there. Be there만 쓰지 말고 go, 그죠? Go there. 둘 다 써봅니다. I'll go there. I'll be there. 그래서 간단 동작이 중요해지면 I'll go there. 그냥 가서 거기 있겠다. 그런 식의 가겠다. 그러면서 be there. 둘 다 뭐 써볼 수 있다는 거. 자, 열심히 한다고 할 때 work hard. 더 열심히 하면 work harder. 이렇게 되는 것도 한번 보시고요. Hard working도 있다고 한번 말씀드렸죠. 자, 집에 도착하는 것도 I'll be home. 안전하게 safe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Clean the house, 뭐 clean the kitchen, 뭐 clean the bathroom 이런 것들은 이제 뒤에 따라 나오기 마련이니까 청소할 때 clean이라고 써주는 것도 보시고 오늘 오후에 this afternoon, this evening, 오늘 저녁 이렇게 하는 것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연습이 이어지게 됩니다. 내일은 아니라는 말 한번 연습하게 되겠죠? 내일 이어서 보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연습 잘 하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 뵙겠습니다. Have a good one.